0016 다시 하늘에서 본다. 배진성. 하늘에서 본다. 한국과 중국과 일본 중간쯤 바다 위에 공 하나 떠 있다. 손을 뻗친 손바닥 자국들이 비치볼에 가득 찍혀 있다. 높은 하늘에서 본다. 미국과 소련이 질러대던 럭비공 하나 떠 있다. 축구공 하나 떠 있다. 군홧발로 함부로 차던 족구공 하나 떠 있다. 더 높은 하늘에서 본다. 미국이 상대 선수를 바꾼다. 미국과 중국이 야구를 한다. 미국과 중국이 탁구를 한다. 빠따로 수없이 얻어맞은 상처투성이 야구공 하나 있다. 찌그러진 탁구공 하나 떠 있다. 하늘에서 다시 본다. 알이 하나 있다. 알이 움직이고 있다. 알에서 깨어나고 있다. 가장 소중한 꽃 한 송이 피어난다.